안녕하세요. 팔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지난 구일 발표 예정이었던 이백오십만 호 플러스 알파 주택공급 대책 이 폭우 영향으로 다음 주로 연기됐습니다. 민간 참여를 확대해 서울과 수도권의 주택 공급을 집중적으로 늘린다는 계획이었습니다. 이를 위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와 안전진단 기준 완화 등의 내용이 담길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음 주 발표될 주택공급 대책은 향후 오 년간의 부동산 정책의 성패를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다만 공급 대책이 현실화되기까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적지 않습니다. 건설 원자재값 상승과 경기 침체 우려, 여소야대 상황에서 법률 개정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. 아울러 새 정부가 발표할 첫 공급 대책에는 단순 주택 공급 계획이 아닌 단계적인 공급 계획과 함께 구체적인 실현 방안도 함께 담겨야 시장에 주는 메시지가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. 대덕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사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구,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하였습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대전시 대덕구 전체 칠십삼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팔백육십칠 개로 지난주 대비 아홉 개 증가하였습니다. 오 개 단지에서 매물 오 건이 가격을 올리고 십 개 단지에서는 십칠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십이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법동, 이 편한세상대전법동의 백삼 동 중층 칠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 점 삼억에서 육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법동, 그린타운의 백십 동 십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삼오억에서 삼 점 이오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. 법동, 법동 영진로얄맨션의 백사 동 십삼 층 칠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삼억에서 이 점 오오억으로 영 점 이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팔백육십칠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칠십 개, 삼십일 점 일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삼십구 개, 육십이 점 일칠 퍼센트, 동일 매물은 십칠 개, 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사 점 팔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오백삼십사 개, 육십일 점 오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오십구 개, 이십구 점 팔칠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삼십삼 개, 삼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전시 대덕구 칠십삼 개 아파트 단지에는 백육십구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칠십 개 평형에서 사십일 점 사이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칠 점 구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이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대전시 대덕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법동 이 편한세상대전법동 평당가가 이천구십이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법동 삼정하이츠타운 평당가가 천사백팔십구만 원으로 이 위, 석봉동 금강센트럴파크서희스타힐스 평당가가 천사백사십구만 원으로 삼 위, 신탄진동 대전동일스위트리버스카이 일 단지 평당가가 천삼백구십칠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석봉동 금강로하스엘크루, 송촌동 선비마을 오 단지, 송촌동 선비마을 이 단지, 송촌동 선비마을 삼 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